안녕하세요. 오말말의 오입니다. 오말말에서는 제 생각을 말해보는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이름하여 오말말 코너입니다. 오늘은 그 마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사회정의를 위한 도덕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잘못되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다섯 가지 근거로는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도덕성 판단 근거로 위해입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이나 동물에게 해가 되는 일을 저질렀는지에 대한 근거로 도덕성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도덕을 가르칩니다. 둘째로 도덕성 판단 근거로 상응성입니다. 상호협동을 촉발시키는 행위는 공정하고 도덕적입니다. 서로 협동하지 않으면 분노나 죄책감 등의 정서가 유발되는 것이지요. 셋째로 도덕성 판단 근거로 내 집단입니다. 가족이나 내 집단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갖고 돌보는 것은 도덕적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은 배신이라고 해서 비난받습니다. 넷째로 도덕성 판단 근거로 서열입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존경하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돌보는 행위를 도덕적이라고 봅니다. 요즘 사회에서 과연 서열이 도덕성 판단 근거가 되는지 의심, 의심스럽긴 합니다. 다섯째로 도덕성 판단 근거로 청정입니다. 청정은 말 그대로 정신의 순수함을 말합니다. 육체의 욕구에서 벗어나서 청정한 정신으로 사는 것이 도덕적 삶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도덕성의 다섯 가지 근거 중에서 어떤 근거를 중시하느냐는 것은 문화권마다 세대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서구사회에서는 위해를 제일 중요한 도덕성 판단 근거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손해만 주지 않으면 어떤 행동도 비도덕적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도덕적 판단 근거는 어떠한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해는 뭐 기본 근거이고 깨끗한 정신으로 살아가는 청정이야말로 제일 중요한 도덕적 판단 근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내 집단을 아끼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끼리끼리 문화로 빠져들 수 있죠. 서열은 오늘날 사회에서는 조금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고요. 상호협동을 촉진하는 상호성도 중요한 뭐 도덕성의 하나입니다만은 청정은 그야말로 지키기 어렵지만 제일 중요한 도덕성 판단 근거가 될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크게 인지적 평가와 정서적 평가로 작동되는데요. 인지적 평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정서적 평가는 직감적입니다. 도덕적 판단 체제는 직감적이라서 자동적이며 순간적이라고 합니다. 어떤 비도덕적, 비도덕적 사건을 만날 경우 왜 그것이 비도덕적이냐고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딘지 정서적으로 비도덕적이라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도덕적 판단은 문화와 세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동일한 사건일지라도 어느 나라에서는 비도, 비도덕적일 수가 있고요. 어느 세대에서는 눈뜨고 볼 수 없다며 비난받을 수 있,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뇌 부위 중에서 전두엽이 도덕성을 판단하는데요. 이 부위를 다친 사람은 도덕적으로 부적합한 행동을 서슴없이 한답니다. 그러고 보면 지극히 비도덕적인 사람은 정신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뇌 부위가 고장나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정의를 위한 도덕성이란 무엇인가에 관해 제 생각을 얘기해봤습니다. 이상 오말말의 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